아, 평창에 네, 오랜만에 빈집 좀 보러 왔습니다. 예, 아, 도로변 빈집인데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아, 앞에 하우스도 지어져 있어요. 아, 집은 좀 오래된 것 같습니다. 네, 빈집. 아, 빈집 옆에 새로운 빈집이, 창고로 쓰던 빈집이 그대로 남아져 있어요. 예. 아, 마당에 있는 옆집은 완전히 무너졌네요. 예. 문이 걸려져 있어서 안으로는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네요. 아, 산 밑에 위치하고 있어서 아, 저 집 뜯어내고 수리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옆에 또 이런 집, 어, 창고가 있고, 네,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전기시설도 있고 있을 건 다 있습니다. 네, 산하고 완전히 접해 있어서 아, 도로변이지만은 어, 좀 수리를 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창고는 살리면 될 것 같고, 아, 뒤에 드름나무가 이렇게 아, 우거져 있습니다. 네, 옆으로 이런 도로가 있고, 아, 지붕은 아, 새로 아, 기와를 올려놔서 지붕은 깔끔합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도 양호한 편입니다. 아, 도로가 접해 있어서 조금은 시끄러울 수는 있겠네요. 네. 자, 앞으로 왔어요. 산 쪽으로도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짝 들어가 볼까요? 마당에 솥이 있네요. 참 요새 인심 참 좋습니다. 귀한 솥뚜껑. 예, 전기시설은 그대로 있고, 아, 지붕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어, 사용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집 마당에서 아, 앞 전경을 보, 네, 아, 주변에 이런 기와집도 있고, 지붕은 네, 이렇습니다. 자, 도로가 접해 있는 빈집, 아, 기와집 지붕에 네, 아, 오늘 좋은 빈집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